자, 일단, 갑니다. 그래. 첫 번째 도전 가겠습니다. 첫 번째 도전. 카운터 베리어. 한 개씩 갈게요. 자, 갑니다. 첫 번째 도전. 쓰리, 투, 원, 고! 자 오늘 대는 날이네. 와! 생일이에요? 방제 받고 방제 받고. 카 방제 받고. 카백이카베 어. 카백 뽑았습니다. 아, 저희 나름 메인 기사시기 때문에 카페 위력을 한번 보여 드리겠습니다. 자, 주홍이안 먹고 턴돌고 갑니다. 자, 3 2 1 고! 자, 일단, 악양이기 때문에 들어가고요 야, 피 빠지는 거 봐라. 데미지 반사된다. 피 빠지는 거 봐라. 피 빠지는 거 봐라. 우와. 피 빠지는 거 보소. 피 빠지는 거 보소. 때려도 피 빠져. 5, 4, 3, 2, 1. 아, 맨손으로 때려도 되네, 진짜. 아니, 걸 양손 차이될 걸? 야 내가 밀리는데 카베안 키니까. 그러니까 스택을 엄청 많이 어가지고 어, 야 내가 비슷한데. 내가 밀리는데. 그 어, 그만. 어, 내가 밀리는데. 에이 없어, 없어. 반피 반피까지. 카베씁니다자 오케이. 꼬. 자 카베 키니까 제가 그냥 이겨요. 핏다는 거 보세요. 아, 차이 크네. 존나 크네. 존나 크네. 크다. 와, 존나 큰데? 차이? 컵이 2가 와... 와! 대박. 제가 밀렸는데 카0켜 보니까 제가 이겨 버리네요. 자 이제 야인님이이 마지막으로 한번 더 해볼게요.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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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아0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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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거이0 0거0 이거? 어 이거 이거 빨간 아, 거 같은 거? 아, 이거? 0 0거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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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 0 나가네 나가네 0 0 아, 0네주먹0 0 0 0 불같은거 뭐 나가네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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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차이가 나네. 안 나는 게 아니네. 나네. 아... 이렇게 해서 제가 카베를 배웠습니다. 서, 저희 서 최초 어, 카베를 배웠고요. 자, 블로어택까지 배우고 나서 제가 실험을 한번 더 해드릴 거예요. 왜냐면 블로어택을 제가 재료를 다 준비를 했습니다. 인장이 없어서 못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, 요 인장이 완료가 되면 어, 바로 블로어택까지 배워서 일기사 하겠습니다. <목소리>